안녕하세요. SBS의 손정현 씨입니다. 시사 영상 잘 보셨나요? 네. 재밌네요. 제가 봐도. 옥탑방 왕세자는 저희 SBS가 1, 2월달 수목의 부진을 떨치고 다시 한번 힘차게 날아오를 야심작으로 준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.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명랑소녀 성공기하고 미스터큐, 토마토, 수호천사, 그의 불멸의 작품을 쓰셨던 이명 작가와요. 새로운 영상관계 우리 신희석 감독님 만나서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만한 아주 뛰어난 양질의 콘텐츠가 될 것을 믿어주지 않고요. 보시겠지만 우리 유청분 비롯해서 지민 씨, 태성 씨, 민일 씨, 잠깐 봤는데도 온몸을 던져서 이렇게 열연하는 게 보입니다. 네. 그래서 옥탑방왕세자 되게 잘 될 거라고 저는 지금 촉이 오고 있고요. 우리 기자님들 방송 지금부터 하셔가지고요. 좋은 기사들 좀 많이 써주시고요. 나쁜 기사들은 좀 안 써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